잠언 십오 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을 통해 누구나 얻기를 원하는 행복, 이 행복을 위한 방법과 비결을 이 시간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저마다의 행복의 조건을 말합니다. 복된 가정을 이루며 또 건강하게 사는 것, 또 돈과 명성을 얻으며 살아가는 것 등 여러 가지 행복의 그림을 그리면서 그 행복이 내 것이 되게 하고자 노력하며 살아갑니다. 혹자는 말합니다. 인간이 정말로 행복하기 위해서는 행복의 조건을 욕망에 두어서는 안 된다라고 말입니다. 그것은 아무리 채워도 만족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잠깐의 기쁨은 줄지 모르나 다시 새로운 만족을 찾고자 애를 쓰게 되는 것입니다. 이름만 대면 모르는 이가 없을 만한 한 홍콩 배우의 인터뷰 기사를 보았습니다. 육십 세가 넘은 나이로 어마어마한 자신의 전 재산을 기부하겠다라고 선언한 그의 인터뷰였습니다. 많은 인기를 얻었고 또 그에 따르는 많은 돈을 벌었지만 그는 말합니다. 그 돈은 영원히 가질 수 없는 것이, 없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죽고 나면 가져가지 못하고 또 지금 당장 은행에 그 돈을 맡긴다고 해도 죽고 나면 아무 소용이 없기에 의미 있는 기구나 단체 그리고 그 돈이 꼭 필요한 사람들에게 전해졌으면 좋겠다라고 그는 말하게 됩니다. 그는 가난한 어린 시절을 회상하면서 먹을 것만 있어도 괜찮았고 밥만 있으면 아주 신났다. 그때는 모두 가난했다. 고구마를 먹고 음식 먹으며 즐거웠다. 명절 때 닭고기나 돼지고기를 먹으면 더 행복했다라고 말을 합니다. 자꾸 소박한 것에 행복했고 지금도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고자 그는 애를 쓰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말씀 십칠 절을 보시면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라고 말씀하게 됩니다. 값비싼 음식이 아닌 평범한 음식을 준비해 먹는다고 하여도 거기에 사랑이 있고 감사가 있으며 만족이 있으면 그것이 참 행복의 모습이 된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식탁의 자리에는 조금 전에 말한 배우의 고백처럼 즐거움과 기쁨이 있게 되고 또 그로 인한 웃음의 소리들이 들려나게 될 것입니다. 거기에 있는 모든 이들이 행복함과 만족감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행복의 조건, 그 비결은 이처럼 반드시 많이 가지고 성공하는 것에 있지 않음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이것들은 앞서 말한 욕망과 욕심이 될 수 있고 또 아무리 많은 것을 가졌다고 해도 또 성공하였다고 하더라도 거기에 사랑이 있지 않으며 또 감사의 마음이 없다면 그것은 참 행복을 가져다 주었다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거기에는 또 다른 염려와 걱정의 씨앗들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은 전도서에서 내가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많은 지혜와 또 지식을 만나보았고 자신을 위하여 집을 짓고 포도원도 일구며 여러 동산과 과원을 만들고 또 못들도 파고 또 많은 소유를 가지며 그를 위해서 힘쓰고 수고하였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하지만 그는 말합니다. 내가 해 아래에서 한 이 모든 수고에 대하여 내가 내 마음에 실망하였도다라고 말씀하게 됩니다. 이 모든 수고와 마음에 애쓰는 것이 무슨 소득이 있으랴라고 말하면서 누구보다 많은 자신의 경험들이 또 지혜로이 행한 모든 일들이 헛된 것과 같았음을 그는 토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는 귀한 교훈 한 가지를 말합니다. 사람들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이 모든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알았도다라고 그는 고백을 합니다. 자신이 경험한 모든 경험들, 많은 물질적인 여유도 가져보았고 편의를 위해 집을 짓고 동산을 만드는 수고도 해보았지만 결국 그 모든 것보다 기뻐하며 선을 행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자신의 삶에서 더 나은 것임을 그는 이렇게 고백하였던 것입니다. 애쓰고 열심히 수고하여 많은 즐거움을 가질 것으로 생각하여 그는 앞에서 본 것들을 하였고 또 여러 지혜들을 동원하여 그 모든 것을 행하였지만 그 모든 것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으시면 얻을 수 없는 하나님의 선물이요 은혜였던 것임을 그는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복되고 존귀한 자로 여겨주시고 그 은혜 안에서 행복한 자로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또 경외하며 그 은혜를 우리 안에서 풍성하게 이루어가야 하겠습니다. 그 풍성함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사랑으로 말미암아 점점 더 커져갈 것이며 또 점점 더 온전하게 이루어져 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일상의 삶의 곳곳이 이러한 사랑으로 충만하게 되며 또 그로 인한 행복으로 가득한 저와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코로나로 인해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모두가 한 목소리로 그 답답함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이 코로나로 인해서 그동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이러한 일상의 은혜들을, 그 소중함을 깨닫는 시간이 우리에게 주어짐 또한 우리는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아무렇지 않게 여기며 살았던 우리의 일상의 생활들이 솔로몬이 고백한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 주시지 않으시면 얻을 수 없었던 우리의 귀한 하루하루였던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애타게 기다리는 일상의 시간, 그러한 소중한 시간들이 바로 그러한 시간들이었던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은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신비요 역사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눈을 열어 굉장한 사건에 주목하는 것과 같이 일상적인 삶 가운데 이러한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고 바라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러한 이들은 자신의 평범함 속에서 놀라운 비범함을 발견하는 기쁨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삼십삼 절의 말씀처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훈계임을 기억하시며 그동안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행복을 행복으로 여기지 못한 것을 회개하며 다시 이 은혜를 귀하게 여기시는 지혜를 구하시며 더욱 겸손히 하나님께 나아가며 하나님을 의지하시며 경외하시는 주의 사람들이 다 되실 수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지혜로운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이며 또한 우리가 가질 행복임을 깨닫게 되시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주의 자녀로 살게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추석 명절 이후 일상을 시작한 우리 모두에게 우리 주님 함께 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일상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순간순간 우리 안에 주님의 평강과 사랑이 흘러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지혜 안에 살아가는 우리의 가장 행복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 행복을 우리 안에 충만케 이루어가는 오늘 하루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여전히 코로나로 인해 염려와 근심 가운데 있는 이 땅과 온 세계를 우리 주님 도와주시고 주님의 능력으로 속히 모든 상황들이 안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몸과 마음의 회복과 평안을 위해 주께 간절히 기도하는 이들의 기도를 들으시어 주님의 놀랍고 한량없는 회복과 평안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교회를 위해 날마다 애쓰시고 수고하시는 담임 목사님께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며 주님의 크신 힘과 건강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께 모든 것 감사드리며 우리의 구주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